안녕하세요, 선수입니다. 오늘은 디월트 이거 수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기 이게 anvil이었나? Anvil이었나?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요거 있는데 요 안에 보면은 요 보이실라나 뭐 요 안에 지금 탭이 부러져 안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원래 잘 빼면 되는데 이제 뭐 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완전 끼어가지고 이제 못 뺍니다. 그래서 제가 밖에 뚫을까도 생각하고 별걸 다 생각했는데 그냥 바꾸기로 했습니다. 요거 인터넷에서 사면 요걸 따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 통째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뺄 때도 그렇고 들어갈 때 어떻게 하는지 이제 뭐 지금 조립을 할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분해를 하시려고 하면은 역순으로 보시면 되겠죠. 이제 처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 요게 하우징인데 하우징 해야 되나 맞나 모르겠어요. 요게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요게 먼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고 들어가라. 이게 안 들어가나? 잠시만요. 아, 들어갔습니다. 이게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고정하는 게 있는데, 고정하는 핀이 보자. 아, 여기 있네. C형 클립. 요거 야가 요 앞에 요 고정됩니다. 요거 요 앞에. 그래서 아, 야가 아니네. 클립이 좀 큰 거. 아, 여기 있네요. 예, 요거 C형으로 되는 거. 요게 이제 여기 요거게 이제 여기를 안 나가게 고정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걸 여기다 걸어야 됩니다. 만약에 풀게 되면 요걸 풀면 저게 빠지겠죠. 이런 식으로. 손으로 해도 될 거니까 뭐 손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 이게 고정이 되거든요. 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제 요것만 일단 먼저 조립하면 돼요. 안 그러면은 이걸 다 하고 난 다음에 이걸 다 하고 난 다음에 조립할까요? 자, 요걸 한 다음에 다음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 여기 스프링 보면은 스프링이 좀 얄싹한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얄싹하게 되는 요런 거. 요게 요렇게 들어가고 난 다음에 요게 여기 홈에 끼거든요. 요렇게 들어가자. 아, 장갑 안 끼고 요러네. 여기가 이제 중요하게 여기 구슬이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구슬이 요거 구슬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요 구슬이 여기 껴입니다. 이렇게 섞고 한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이제 요게 요렇게 들어가죠. 들어가고 난 다음에 요 스프링 요거 들어가고, 그리고 와셔. 자, 와셔 요렇게 놓고, 요게 이제 좀 잘 끼워 넣어야 되는데 요거 이제 끼워 넣기 힘들거든요. 요렇게 잠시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로 쑤셔 넣었는데 잘 들어갈라나 모르겠네요. 이게 으쌰. 한 방에 들어가 버렸네요. 이렇게 C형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요거는 이제 끝났죠. 이렇게. 너무 쉽게 들어갔는데요. 뺄 때는 요거 키 같은 거 여기 턱이 있거든요. 턱에 넣고 제끼면 됩니다. 제끼면은 이게 빠지거든요. 그런데 제낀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데, 중요한 거는 뺄 때 스프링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확 빼버리면 다 달라튑니다. 그래서 뺄 때 손으로 잡고 이렇게 빼야 된다는 거. 요거 다 되고 간 다음에 다 됐으니까 요거는 이제 요쪽에다 넣으면 되죠. 요렇게 이제 이렇게 보자. 이게 옆으로 들어가야 되나? 잠시만요. 요 옆으로 들어가나? 이쪽으로 들어가겠네요. 여기에서 살짝 빼고 난 다음에 여기 턱이 있거든요. 턱에 맞춰놔야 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턱이. 쏟아진다, 애들이. 기어 뭉치가 쏟아져 버리면 일이 많아지니까 잘 했어. 자, 턱이 여기에 턱이 있거든요. 턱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더 들어가야 되는데 요것보다 조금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 들어가라, 들어가라. 엔드빌이 걸렸다. 됐네. 요러면 이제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탁탁 소리도 나고 이제 딱 걸렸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조립 잘 들어가라. 뒤로 해도 딱 고정됐죠. 그러고 요거 요렇게 조립해주고 하면 끝났죠. 이렇게 하고 이제 전선 정리하고, 여기 전선 정리하고 이렇게 커버 덮으면 끝납니다. 커버 덮으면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죠. 자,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자, 이렇게 하면은 조립이 완료된 겁니다. 만약에 요거 처음에 뺄 때 이게 새 거는 여기 라벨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칼로 꺼야 됩니다. 붙어 있어 가지고 안 빠지거든요. 붙어 있어서 마지막 잘 들어가야 되는데 왜 안 들어갈까요? 됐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다 됐죠. 배터리 한번 꺼볼게요. 자, 요거 배터리 한 갖고 왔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배터리 한번 꺼 봅시다. 응? 응? 작동이 안 하네요. 왜 그럴까요? <clears throat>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가 한 칸이네요, 이게. 자, 다른 갖고 올게요.
자, 이거는 디월트 중국산 짝퉁 배터리, 짝퉁 배터리, 짝퉁 배터리 해서 요거 같은 경우는 다 했으니까 자, 잘 돌아가죠. 이렇게 하면 이제 나머지 나사를 여기 박는 건데, 나사 박는 거는 뭐 빼고, 예, 요렇게 해서 조립을 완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풀 때도 똑같습니다. 풀 때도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처음에 해주셔야 되는 게 여기 뒤에 요런 라벨 칼로 꺼야 되고, 요쪽에도 라벨이 있거든요. 라벨 칼로 끄면은 나사 풀면 이게 빠집니다. 빠지고 아까 했는 대로 요거 앞에 거 이제 창 순서대로 요거 빼고 난 다음에 요 앞에 그 불 들어오는 거 요거 빼내고 앞에 키 빼내고, 그리고 제일 힘든 게 요거죠. 요 부분 빼내는 게 제일 힘든데, 요 부분 같은 일자 드라이브나 요런 거에서 여기 턱이 여기 원형이 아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딱 쑤셔 넣어가지고 탁 제끼면 됩니다. 제끼면 야가 이제 빠져나오거든요. 그리고 빠져나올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요 안에 스프링하고 이런 거 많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거. 네, 고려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테스트 하나 더 해야 되는 게 이제 요거 잘 끼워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야 되죠. N 드라이버가 이제 잘 들어가는지 잠시만요. 자, 요건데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스프링 잘 넣었으면 요거 잘 들어가겠죠. 요렇게 잘 끼워지죠. 빠지고 잘 들어가고 해서 여기 이름이 anvil이었나 하여튼 그랬지 싶은데 이름이 요게 디월트 부속 치면 나옵니다. 그 anvil인가 하여튼 그건데 이것도 이제 그 모터 종류마다 다 다릅니다. 디월트마다 이게 종류마다 다 다르니까 요게 부서지면은 가능하면 빼내는 게 좋습니다. 부서지면은 아까 전에 요 앞부분을 빼내 가지고 옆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살살 살살 달래면 됩니다. 그런데 제 맨치로 이제 뭐 부득이하게 뭐 좀 <laughs> 제 같은 경우 좀 일이 있었습니다. 일이 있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버려 가지고 제가 드릴로 해보고 뭐 해보고 다 해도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결국은 부속사가 교체하는 걸로 해가지고 요렇게 했습니다. 그래 가지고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부서졌을 때 인위적으로 빼려고 뭐 드릴로 구멍을 내 가지고 빼고 용접을 내 다 안 됩니다. 안 되고 어쨌든 분해해 가지고 하고 마지막에 그래도 안 되면 결국은 바꿔야 됩니다. 바꾸는 게 해결책이나 바꾸는 거 가격은 얼마 안 하니까 어쨌든 간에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디월트 앤드빌 바꾸는 거 한번 해가지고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